안녕하세요. 결혼 3년차 30대 초반 부부입니다. 아직 아기는 없는 상태이고요. 저에게는 고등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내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중 한 친구가 시험관으로 어렵게 아기를 가졌고 마음고생을 많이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시댁도 인성이 별로고 남편 벌이가 좋지 않아서 본인이 실질적인 가장이라 들었습니다. 시험관도 남편의 문제로 하는 거였는데 그마저도 딸을 가져 시댁에서 욕을 엄청 먹었다 하더군요. 아무튼 그 친구에게 딸이 하나 있는데 얼마 전 저희 집에 데리고 놀러 오겠다며 연락을 해왔습니다. 참고로 그 친구는 4시간 거리에 지방에 살고 있고요. 제가 초대를 한 것도 아니었는데 저희 집이 서울이라 서울 구경도 하고 놀고 싶다며 나 가도 되지? 간다? 하면서 막무가내로 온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우리는 애도 없고 맞벌이라 밥도 잘 안 해먹는 집이다. 그러니 아기 먹을 건 챙겨서 와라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가 5살인데 김만 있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나는 분명히 얘기했다. 우리 집엔 쌀도 없다. 밥을 안 해먹어서 우린 먹어도 가끔 햇반을 돌려 먹는다. 그런 얘기를 다 했습니다. 그래도 멀리서 온다 하기에 전날 장을 보며 미역국과 아기가 먹을 소시지, 김자반 등을 구매했고 과일도 여러 종류 사다 놓았습니다. 저희 부부는 술을 안 마시지만 그 친구 남편이 술꾼이라 술도 종류별로 몇 병 사놨고요. 그리고 저희는 아기가 없어서 주로 커플 데이트 코스를 놀러 다니기에 아기를 데리고 어디에 가야 재미있는지 뭘 고려해야 하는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것도 니네가 갈 때나 놀 때는 너희가 찾아보고 와라. 우리도 잘 모른다. 하고 다 얘기를 했었죠. 아무튼 주말에 놀다 가겠다며 지난 금요일 저녁에 왔었는데 첫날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저녁을 먹인다고 사다 놓은 걸 꺼냈더니 햇반은 세균이 있어서 안 된다. 밥 해야겠다. 쌀 없냐? 소시지는 짜서 안 된다. 하고 말하더라고요. 그러고는 김자반 사놓은 걸 보고 한숨을 푹푹 내쉬는데 미리 다 얘기를 했음에도 저런 식으로 나오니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5살이면 소시지는 다 먹지 않나요? 저염으로 사야 했던 건지. 그런데 그 와중에 친구가 갑자기 저를 보며 이것도 집들이 아니냐? 하고 말하는 겁니다. 사실 저희가 이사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친구의 언행에 짜증이 좀 나긴 했지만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바로 배달 음식을 주문했습니다.
자주 오는 것도 아니고 제가 초대한 것 또한 아니었지만 그거 몇 푼 한다고 하는 생각으로 저희가 다 계산했었죠. 그렇게 식사를 하는데 친구 남편이 술을 마시기 시작하더니 중간중간 저희 남편을 하대하는 게 눈에 보이는 겁니다. 친구 남편이 저희보다 5살이 많고 남편은 저보다 2살 연하거든요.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저희 남편을 자꾸 무시하는 게 보이는데 이쯤 되니 그냥 빨리 갔으면 하는 마음뿐이었습니다. 남편한테 미안하기도 하고요. 어쨌든 그렇게 금요일이 지나가고 토요일이 되었는데 집에서 좀 떨어진 곳에 유명하고 규모가 큰 키즈카페, 어드벤처 그런 데가 있다며 거기에 아이를 데려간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잘 다녀오라 했었죠. 그랬더니 같이 안 갈 거냐며 눈이 땡그레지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친구 가족이 같이 움직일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걸 전혀 몰랐었거든요. 남편과 집에서 청소하고 조금 쉬다가 둘이 데이트를 할 생각을 하고 있었기에 당황스러워서 우리가 거기 가서 뭐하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 아이가 노는 것도 보고 쇼핑몰이 있으니 쇼핑도 같이 하자고 하는 겁니다. 이 말을 듣는데 정말 황당하더라고요. 저희가 본인 아이 노는 걸 왜 보고 있어야 하나요? 거기다 제가 쇼핑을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는데. 해서 대답을 안 하고 있었더니 제가 기분 안 좋은 게 표정으로 티가 났는지 기분 나빠? 하며 묻고는 본인들끼리 간다 하고는 가버리는 겁니다. 친구 부부가 나가고 난 후 식탁을 치우고 친구 부부가 쓴 수건이며 이것저것 빨래를 돌리고 조금 쉬다가 저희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5시쯤 돼서 밥 같이 먹자. 어디로 갈까? 하고 연락이 왔더군요. 그래서 여기저기 검색해보고 파스타 집에 가자 했더니 고기가 먹고 싶답니다. 좀 쎄하긴 했지만 먹고 싶다 하고 가자고 하기에 그냥 따라 나섰습니다. 엄청 큰 아기 놀이방이 있는 돼지갈비를 파는 식당이었는데 처음에는 갈비나 먹을까 싶었습니다. 그런데 소고기를 시키네요. 이후 아기가 먹을 설렁탕 같은 것도 시키길래 아, 지가 사려나 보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밥을 다 먹고 일어났더니 잘 먹었어 이러더군요. 금요일 저녁도 저희가 다 계산했고 식당에서 식사 비용이 20만 원 가까이 나왔는데 더 황당한 건 친구의 말에 제 표정이 확 굳어졌는데 그런 저를 쓱 보면서 본인 남편과 그냥 나가버렸다는 겁니다. 저희 남편이 저와 친구 눈치를 보다가 계산을 했고요.
그렇게 기분이 안 좋은 상태로 집에 도착했는데 친구가 갑자기 짐을 싸기 시작하는 겁니다. 본인 집으로 가겠다 하면서요. 원래는 하루 더 자고 일요일에 가기로 했었는데 토요일 저녁에 간다 하니 속으로 잘 됐다 싶었습니다. 그렇게 짐을 싸들고 집으로 간다며 나가기에 문 앞에서 배웅을 하고 들어왔는데 조금 있다 장문의 톡을 보내오더군요. 내용을 대충 요약하자면 네가 우리 아이를 싫어해서 서운하다. 키즈카페도 같이 안 가고 애가 먹을 것도 제대로 없는데 아기가 못 먹는 파스타를 추천했다. 이틀 동안 집에서 자꾸 뛰지 말라고 혼내서 아기가 안쓰럽고 불쌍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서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희 집이 고층 아파트이고 바닥이 타일이라 미끄럽기도 합니다. 아기 매트 같은 게 안 깔려있기에 다칠 수도 있고 발망치로 계속 쿵쿵거려 아랫집의 민폐라 생각해서 뛰지 말라고 몇 번 말했었습니다. 그리고 파스타집은 동네에서 유명한 맛집이기도 했고 아기를 데리고 가서 잘 먹었다는 글이 맘카페 같은 데 후기로 올라왔기에 가자고 한 거였습니다. 나름 생각해서 했던 행동들이었는데 저런 식으로 나오니 정말 황당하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친구가 보낸 톡을 한참 보다가 배달음식 시킨 금액과 남편이 계산했던 고깃집 카드 결제 문자 온 걸 보내주고는 그 금액에서 반을 보내라 했습니다. 전날 장본 건 집에 과일이 남기도 해서 그냥 두고 그것만 보내라고 했었죠. 그랬더니 집들인데 야박하고 정이 없다는데 이게 말인지 막걸리인지. 나는 우리 집에 너를 초대한 적이 없다. 네가 온 거고 네가 먹은 거니 반은 내라 하고 톡을 보냈는데 일십하고 안 주더군요. 해서 저희 집에 온다는 내용부터 시작해서 톡 내용을 모두 캡처한 후 친구와 같이 있는 친구들 단톡방에 보내버렸습니다. 그 단톡방에 저 빼고 5명인데 3명은 헐, 뭐야 이게? 이런 반응이었고 한 명은 아무 말 없더니 개인톡으로 자기가 그 친구한테 당한 걸 얘기하더라고요. 그 친구네랑 같이 놀이공원에 가서 다 뜯기고 왔다며 거지 같다고요. 그전에도 돈 아낀다고 구질구질하게 하는 짓이 거슬리긴 했었지만 그래도 그냥 살기 팍팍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었습니다. 예전에 여름휴가 때 친구들과 가족 동반으로 펜션에 가기로 했었는데 돈이 아깝다며 자꾸 숙박하는 인원수를 속이자고도 했었거든요. 어른만 12명인데 10명이나 9명으로 하자 이런 식으로. 이거 말고도 수두룩합니다.
주차비 아낀다고 불법 주차는 당연히 여기고 공영 주차장에 주차하고 왔다 하면 사람을 병신 취급합니다. 돈 많냐고 비꼬우면서요. 거기다 가까운 집 근처 마트 같은 데서 장을 봤다고 했더니 이런 데서 장을 보냐며 돈 아낄 줄 모른다 하고. 저도 보통 온라인에서 장을 보는데 과일은 직접 보고 사려고 가거든요. 가까워서 그냥 갔던 건데 그런 걸로 사사건건 시비를 걸어옵니다. 아무튼 단톡방에 캡처를 보내고 간략하게 설명했더니 다른 친구들이 진짜 너무했다. 반 보내줘라. 하고 말하는데 당사자인 친구는 지금까지 아무 말이 없습니다. 사실 저는 저를 호구 취급하는 것도 짜증이 나지만 본인 아이를 안 예뻐한다는 말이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요즘 자기 애 안 예뻐한다는 글도 간간히 본 것 같은데 다들 정말 왜 그러는 건가요? 친구는 말끝마다 넌 아기가 없어서 모른다 하고 말하던데 진짜 제가 아이가 없어서 이해가 안 되는 건가요? 그동안 만나면 아기 선물도 사주고 돈도 많이 썼었는데 친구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나 보네요. 앞으로는 절대 호구짓 안 할랍니다. 그 친구에게 다시는 연락하지 말자 하고 말한 상태인데 아직도 너무 화가 나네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저였으면 소고기 집에서 친구년 붙잡아다 계산하라고 소리 질렀을 것 같아요. 이미 그때부터 손절각이 시계 떴거든요. 아마 고기값은 못 받을 것 같은데 그냥 친구들끼리 그지새끼 잘라냈다고 좋게 생각하세요. 두 번째, 저 여잔 그 돈 안 주려고 친구들 다 손절할걸요. 거지 떼어내는데 비용 썼다 생각하고 완전히 영 끊어요. 남편이란 작자가 더 대단하네요. 낯짝이 두꺼워도 콘크리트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일반인은 도저히 상대할 수 없어요. 세 번째, 친구들 중 딱 이런 애가 있었습니다. 학교 때 공부 안 하고 날라리짓 하면서 놀다가 일찍 결혼했는데 애 낳고 나서 주말마다 아이 데리고 친구들 집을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렇게 거지짓 하며 지내더니 나중에는 다단계를 시작해서 물건 팔다가 친구들한테 다 손절당했습니다. 유유상종이라고 이런 애들 남편도 뻔뻔하긴 마찬가지예요. 네 번째, 옛날 친구가 생각나네요. 비혼인 제 집에 조카까지 끌고 오면서 과일청 한 병 가지고 와서는 입장료 있는 유원지에 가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가본 곳이라 입구에서 기다리겠다 했더니 기를 쓰고 가자고 하는데 끝까지 안 가겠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멋씹은 표정으로 입장료를 사가지고 오던 얼굴이 기억나네요.
열심히 안내해주다 밥은 한 끼 사야겠다 싶어 식성대로 먹으라고 무한 뷔페에 데리고 갔더니 1인 얼마짜리네 하면서 마뜩잖은 얼굴이던 친구년 남편까지. 지금 생각해보면 그지가족을 하루 꼬박 4시간 써가면서 저녁까지 대접한 제가 한심하게 느껴집니다. 다섯 번째. 저도 안 당했으면 주작이라고 했을 텐데 지난달에 호되게 당해서 주작이라 못하겠네요. 아무리 애라고 애새끼가 남의 집에서 미친 애처럼 구는데 엄마 아빠가 저지를 안 하더라고요. 진심 때리고 싶었습니다. 여기서 킬포는 참다 참다 한마디 했더니 부부가 쌍으로 기분 나쁜 티를 확 냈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는 보지 말자 하고 손절쳤는데 그날 다시 결심했습니다. 평생 애 안 낳기로요. 여섯 번째, 저는 친구의 귀엽다는 칭찬도 못하겠습니다. 귀엽다고 한번 해주면 그냥 안물안궁인데 자꾸 이만큼 컸다고 톡으로 사진 폭탄을 보내대서요. 사진 보냈는데 대꾸 안 하기도 그래서 또 빈말로 많이 컸다. 크니까 인물이 나온다. 이런 거짓 칭찬을 해주는데 그럴 때마다 현타가 옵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